오늘은 박경호 성경 New 요한복음 27절 말씀입니다. 나도 보았기에. 그러니까 이제 보았다는 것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줄 때 영이 예수님께 이렇게 내려오는 걸 보았죠. 보았고 또 더 나아가서 그 전에 하나님을 말미암아 영이 내려온 분이 있다면 그분이 성령 세례 주는 분이 것을 들었기에, 두 가지죠. 들었고 보았기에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또 놀라운 차원이죠. 메시아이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예, 세례요한이. 근데 메시아라는 것은 메시아 누구냐를 모르잖아요. 메시아가 누구냐. 메시아를 뭐 다윗의 후손의 혈통의 어떤 왕으로 이해하거나, 메시아를 이해할 때 로마라는 어떤 그런 식민지, 그 전에 그리스 식민지로부터 벗어난 어떤 그런 어떤 바나바라든가 그렇게 이제 혁명가로 이해하거나, 메시아를 이해할 때 그 이스라엘을 어떻게 지금 뭐 경제적으로 윤통하는 그런 어떤 쪽으로 이해를 했는데, 메시아라는 게 뭐냐? 바로 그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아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례요한이 메시아의 개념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개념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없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안다는 것은 계시 없으면 안 되는 게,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없어요. 메시아가. 그게 없어요. 메시아 개념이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라는 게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메시아 개념을 어떤 왕의 혈통으로 이해했지, 그러면 아들이 이해했으면 쉽게 뭐 알아봤겠죠. 근데 이 세례요한은 그걸 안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안 거예요. 뭡니까? 이거는 이 아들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실 때 상속자로의 아들임을 말하는 겁니다. 상속자로의 아들. 우리가 이제 아들 개념이 몇 개가 있죠. 난자 정자가 합치면 생명인데 그게 아들입니까? 그것도 아들이죠. 뱃속에 있으니까. 하지만 출산 안 했으니까 아들이지만 아들을 부를 수 있지만 그냥 뭐 생명인 거죠. 출산 나왔어요. 나왔는데 물론 아들이 태어났죠. 아들입니까? 그러나 그 아들은 뭐예요? 상속의 아들 아니죠. 육신적으로는 그게 아들인데 영의 세계에서는 성을 상속하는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들이지만 아들이 또 아닌 거예요.
성경에서는 아들이 뭐냐? 아들은 20살 넘어가지고 드디어 상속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재산이, 유산이. 그러니까 20살 넘은 상속의 아들로서의 개념을 새로 이해한 거예요. 개인 경험이기도 합니다. 이것이요. 개인 경험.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이퀄 하나님의 아들 이퀄 그리스도가 들어올 때 내가 상속의 아들이 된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천국을 상속받는 거예요. 우리가 거듭나면 천국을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하늘을 볼 수 있다고 돼 있죠. 시작할 때 이름이 나옵니다. 왜 뭐예요? 볼 수 있지만 획득은 아니에요. 획득은 아니에요. 우리가 듣자면요, 그냥 아들이지만 재산 물려받습니까? 부모에서는 못 주네요. 부모가 유언을 통해서 재산을 주는 것이지 그것은 다 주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 다 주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재산을 확보하는 진짜 아들. 그 아들로서의 개념, 이게 보니까 약속의 아들이죠. 약속의 아들. 약속된 아들, 약속의 자녀. 약속의 자녀로서의 아들이라는 것이 드디어 우리에게 인이 쳐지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그래서 구원의 개념이 뭐냐? 구원의 개념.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 하나님의 아들이 물론 예수님이죠. 하지만 뭐예요? 나도 상속자로서의 아들로서의 뭐예요? 개념으로 우리가 승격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거하는 것이다. 뭐요? 이분이 누구냐? 우리에게 들어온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동등인 분이죠. 우리에게 들어오셔. 동시에 너도 상속자의 아들이 되는 거라는 의미를 지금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대단하죠? 성경에 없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이 이 다윗의 아들, 이건 있었어요. 분명히 예언돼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은 처음 등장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개념인 거예요. 그리스도가 뭐냐는 거예요. 그가 통치하는 자 뭐냐? 드디어 천국의 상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뭡니까? 들어갈 때 천국의 상속권을 부여받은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이 뭐예요? 영생의 길인 거죠. 다시 말하면 영생을 얻는 방법은 구원의 길이 없는 거예요. 물론 우리 들어오신 분이 또 이탈할 수가 있죠. 이탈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계신 상태에서 우리는요, 영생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 얻을 때 영생을 확보된 거예요. 영생. 그래서 구원 영생이 동일시된 경우도 있죠. 언어 가운데. 맞는 거예요. 하지만 또 틀린 거죠. 왜? 이것도 구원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원은 영생을 얻는 확보된 것이고요. 하나님은 영원히 계신 분이죠.
영계에서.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처럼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누구처럼? 하나님처럼 사는 거예요. 어떤 영광 가운데. 우리 뭐 인류는 하나님을 다 부러워하죠. 하나님 뭐 못하시는 게 없고 부러워하죠. 근데 그러한 우리가 가장 부러워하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세계의 어떤 차원의 삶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낙원에 들어가면 단순히 그냥 참 좋은 곳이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는 내용은 없는 거예요. 우리 인간적인 면에서 참 좋은 곳이야, 천국이 하고 뭐 기대를 하지만 사실은 인간의 차원이 아니에요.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그게 놀라운 영화예요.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우리 천국은요, 그냥 지금의 느끼는 천국에 느끼는 감사나 기쁨 정도의 어떤 정서에 비해서 나은 정도가 아니라 우리 영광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상속이라는 것이 그냥 천국의 땅을 얻는 게 상속이 아니에요. 천국의 땅을 막 얻고 면류관 쓰고 다니고 막 뭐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신이라고. 신이 부르는 거예요. 누구를? 구원받은 자녀를. 그래서 신과 같은 존재로 우리가 있는 것이지, 천국이 뭐 누구는 뭐 조그만 뭐 아파트에 살고 뭐 누구는 그런 다 잘못된 것들이에요. 이 땅에 있는 삶과 비교하는 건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 사도 요한은 나중에 성도한테 예배하죠. 너무 영화로우니까. 예수님 한 거예요. 예수님. 왜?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살기 때문에. 영적으로 놀랍게. 그러니까 지금과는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어요. 마치 현재 있는 불신자들이 지옥 가면 어떻습니까? 이건 진짜 지금이 아니라 또 다른 존재로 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건 또 다른 존재예요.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지옥을 우리가 모르지만 그래도 마귀처럼, 마귀처럼. 마귀가 당하는 고통을 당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마귀를 얼마나 고통을 얼마나 줄까요? 하나님께서 이를 가는데 마귀에 대해서 그런 고통을 당하고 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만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사는 영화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라는 개념은요, 영화는 그냥 단순한 어떤 이 땅의 영광스러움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스러움을 누리는 거예요. 영화로움이요. 그래서 그런 영광을 우리가 소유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은요, 뭐예요? 이거는 일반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는 놀라운 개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처럼 사는 영원한 것이 영원한 거예요.
우리가 그래 나중에 그 영광과 능력이 우리도 굉장히 부여야 됩니다. 능력도. 하나님은 능력이 엄청 많으시고 모르시는 게 없고 뭐 우리가 헤아릴 수 없잖아요. 그런 게 우리에게도 함유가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이지만 하나님의 아들, 부모가 자녀에게 뭘 줍니까? 상속을 줍니다. 우리 이 땅에서 집과 집을 주죠. 하나님은 자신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 이마에 그분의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영적으로 가득 찬 거예요. 그분의 능력으로 사는 또 다른 삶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설명이 되겠어요? 하나님처럼 사는 거를. 그래서 천국 개념은요, 그냥 뭐 넓은 땅에다가 좋은 집에다가 무슨 뭐 면류관에 보석돌 그런 육신적인 그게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그게 아니고 뭡니까? 그것은 그 육신적으로 말하는 거지 보십니까? 하나님처럼 사는 거를 말하기 때문에 설명이 어려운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설명이 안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상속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을. 그래서 상속하기 위해서입니까? 이 땅에서입니까? 상속자를 우리가 훈련해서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하는 거예요. 구원대까지. 그래서 성년자에게 드디어 자신의 영화를 주니까 대부분 뭐 이 땅에 살면서 환난과 고난과 역경과 고통을 다 당하고 드디어 이제 뭐 죄성이 다 빠져듭니까? 하나님과 볼 때 합당한 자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영화로움을 통해서 주는 거니까 이거를 설명할 수 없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설명이 안 돼요. 설명이 안 돼요. 불가능해요. 그 느낌을 알 수 있는 거 우리가 영원히 몰라요. 우리가 죽기 전에. 그 감동도 모를 거예요. 이거 불가능, 설명할 수 없어요. 하나님도 설명할 수 있게 설명할 수 있어요. 이거를요. 그러니까 이것을 세례 안 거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지배를 통해서 드디어 나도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광을 누리는 것이 이것이 다 보여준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게 우리가 복음이라는 말에도 어려울 정도로 너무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이 땅의 복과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설명이 안 돼요. 이 땅의 복하고 비교 안 되니까 설명 안 되니까 뭘까요? 그냥 안 되니까 그냥 복음이라고 한 뿐이지 이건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영화로만 알 수 없죠. 가히 이해할 수, 측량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할 수 없다, 측량할 수 없다. 그래서 뭐예요? 원더풀. 놀랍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천국에 올라서 우리는 이것을 경험하게 되고요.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께 영원히 감사를 합니다. 마치겠습니다.